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음악계열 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갈릴레이가 물체의 운동에 관해 설명하는 것이다. 자, 갈릴레이의 사고실험이죠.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거, 교육과정에서 나오는 거 갈릴레이 사고실험하고 뉴턴의 사고실험이 있었죠. 지구 이렇게 했을 때, 그죠? 지구 중심에 있고요. 여기 위에서 포를 쐈을 때 살짝 쏘는 거랑 세게 쏘는 거랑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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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는 거, 그죠? 요거 기억날까? 여기 뉴턴 사고실험, 여기 갈릴레이 사고실험. 어, 두 개 정리 잘 해야 됩니다. 됐죠? 둘 중에 뭐가 나와도 안 이상해요. 됐죠? 둘 다 나올 수도 있고요, 물론. 됐지? 갑시다. 자, 마찰이 없는 빗면에 가만히 놓인 물체는 빗면에서, 빗면에서 속력이 증가하는 직선운동. 자, 빗면에서는요, 등속도 운동이 아니라 등가속도 운동. 됐죠? 속력이 증가하는 직선운동. 자, 근데 수평면에서는요, 수평, 그죠? 등속도 운동. 됐죠? 입니다. 자, 그 가닥은 물체가 운동 상태를 유지하는 성질. 자, 지금 수업 시간에 강조했습니다. 유지. 운동 상태 유지야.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움직이는데 속도가 변하면 안 되죠. 유지니까 등속도 운동. 무슨 법칙? 관성 법칙. 됐죠? 뉴턴이 정리했죠? 정리는 어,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 어, 관성 법칙. 그죠? 갈릴레이가 돌아가신 날 태어난 게 뉴턴이죠. 그죠? 되겠죠? 연결됩니다. 그렇게 좀 보시고요. 갑시다. 자, 객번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 자, 알짜힘, 선생님이 강조했습니다. 알짜힘 좀 단순하게 하자고 했죠? 알짜힘, 알맹이힘, F가 영일 때는 정지 또는 등속도였고요. 기억날까요? F가 일정할 때는, 일정할 때는 등가속도였어. 혹시 아직 정리가 안 되는 친구는 이거 암기하세요. 어, 외우던 편해. 자, 기억 뭐야, 기억. 자, 등속 직선 운동, 등속도 운동이죠. 자, 등속도 운동 어디 있니? 알짜힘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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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됐죠? 만약에 등가속도 운동, 빗면 물어봤으면, 그죠? 알짜힘은 일정한 거죠, 일정. 중력이 있는 거지, 중력. 그죠? 됐죠? 되겠지? 니은번에 니은을 관성이라고 하면, 자, 좋습니다. 관성. 맞죠? 니은. 유지 관성. 적고, 그 다음에 관성은 질량과 비례, 비례. 요 표시, 비례한다는 표시, 그죠? 비례한다 그랬죠? 기억날까요? 비례합니다. 쉽게 생각하면 자동차랑, 그죠? 버스랑 비교했을 때, 그죠? 일반 자가용이랑 버스 비교했을 때 자가용이 스타트도 빠르고 멈추는 것도 빠르죠. 운동 상태 변화시키기도 좋은 거야. 왜? 질량이 작으니까. 어, 관성이 작아서. 될까요? 버스는 멈추기도 힘들고요. 출발도 좀 늦지. 그죠? 어, 관성 때문이야, 관성. 될까요? 그렇게. 되겠죠? 자, 이번에 공을 받을 때 손을 뒤로 빼면서 받아? 안 아프려고, 그죠? 어, 근데 과학에서 안 아프려고 할 수는 없잖아. 충격, 충격, 그죠? 충격력을 줄이려고.
뒤로 빼면서 받으면요, 충돌 시간 T가 길어집니다. 그래서 F 충격력이 작아져요. 됐죠? 안 아픈 거지. 안 다치는 거야. 됐죠? 그거는 관성하고는 상관없죠. 그죠? 됐죠? 됐죠? 관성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그죠? 운동량 충격과의 관계죠. 그죠? 됐죠? 답은 기역 니은. 되지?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 음악계열 사 번 문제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